네, 저는 국정자원 화재 관련 질의를 관련 차관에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걸 좀 꼼꼼하게 살펴보고 시간이 나면 통신 보안 대책에 대하여 질의하겠습니다. 시작할까요? 네. 이번에 화재가 났습니다. 그런데 이게 행정 시스템이 마비됐어요. 이유가 뭡니까? 누가 담당이에요? 두 차관 중에?
저희 과기정통부 시스템은 저 일 차관이 소관하고 있습니다.
네, 일 차관.
네.
네, 답해 보세요. 불이 났어요.
네.
그런데 그게 곧 마비로 이어지지 않을 수도 있었잖아요. 왜 마비로 이어졌죠?
아, 화재가 나, 나고 나서
아, 이제 빨게 잡하세요. 백업 시스템이 없었기 때문이죠.
네, 그렇습니다.
백업 서버.
네.
백업 서버가 정상적인 그 기획을 거쳐서 실행되려면 몇 년 걸립니까?
아, 정상적으로 하려고 그러면 한 이 년 정도, 이십삼 개월 정도 소요.
예, 이십삼 개월 걸립니다. 비상시에는 몇 개월 걸립니까?
팔 개월 정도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팔 개월. 이건 비상시입니다. 예, 이 정부가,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얼마 됐어요?
그렇습니다.
사 개월 십 일 됐습니다.
지금 어, 그렇습니다.
예, 저는 그 정부 여당의 과방위원장으로서 무한 책임을 느낍니다. 이 대목과 관련하여 과기부, 과기부총리께서도 무한 책임을 느끼시죠?
네, 뭐 책임을 느낍니다.
네, 이 자리를 빌어서 국민 여러분께 사과하시죠?
어, 어, 국민께 어, 심려 끼쳐드리고 정부에서 이런 어떤 그 어, 미흡한 대책, 미흡한 대응으로 어, 좀 여러 가지 좀 불편함을 어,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예, 이 점은 대통령께서도 마찬가지고 이 자리에 있는 여당 국회의원 전부가 같은 마음입니다. 저희 책임 회피하지 않겠습니다. 무한 책임지겠습니다. 그러나 잘잘못과 어느 시기에 잘못됐는지는 분명히 따져야 되고, 장, 그 부총리는 아닌데 차관 두 분은 계속 과기부에 있었잖아요. 윤석열 정부건 이재명 정부건 대한민국은 관료제 국가잖아요. 사실은 관료들이 자세 바꾸고 무한 책임지지 않으면 이런 사태 반복됩니다. 이번에는 근본적인 원인 찾아서 대책 세우고, 예를 들면 개별 공무원들이, 공직자들이 매뉴얼에 따라 행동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추지 않으면 대한민국 망합니다. 그런 자세로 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위원장님.
그리고 대통령께서 귀국하신 이후에 현장을 방문하신, 그러니까 중대본 회의 개최하실 때까지 사라졌었습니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네, 대통령께서는 그 유엔 일정 마치고 들어오시자마자 상황 파악에 나섰습니다. 그런 거 따박따박 답하시면 안 됩니까? 제가 이러는 이유는 원인을 잘못 찾으면 이게 대통령께서 사라졌다, 사실이 아닌 이유가 기정사실화되면 진짜 대책을 세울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 앞으로도 그 꼼꼼하게 일 챙겨주시고요. 제가 보기에 음, 지금 장관께서 답을 명확히 안 하신 게 이십구일 날 대통령 지시관리 시스템으로 각 부처에 구체적인 업무가 하달됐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예, 구체적인 업무가 하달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각 부처별 상황을 파악해야 되잖아요. 상황 파악하는데 지금 이틀 걸린 거죠. 각 부처별 상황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무조건 지시합니까? 그렇게 지시하는 대통령 때문에 얼마나 우리가 어려웠습니까? 일단 상황을 파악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지시를 제대로 하죠?
네, 상황 파악에 대한 지시는 이십육 일 귀국과 동시에 이, 어, 이 화재 사건에 대해서 인식하시고 바로 국무위원들에게 지시를 하셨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통령께서 어, 이번 화재 사태에 대해서 대응하신 것은 국가 지도자로서 컨트롤 타워로서 흔들림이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야당에서 지적하는 것처럼 그 기간 중에 기획되어 있던 다른 일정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대통령께서도 대통령실도 많은 고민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사안을 파악하고 각 부처를 믿고 프로그램을 진행하셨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장관님,
네.
부총리님, 그렇게 해주시겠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냥 그리고 오늘 계속 얘기 나온 것 중에 오전에 에이아이를 활용한